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동건의 일상TV의 동건입니다. 방금 사무실에 들어가서 이제 물건 싣고 나왔습니다. 배송할 물건. 여기 첫 배송지는 어디냐 하면은 광안리에 첫 배송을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총 4박스 배송해볼게요. 기분 좋게 활기차게 웃으면서 첫 배송 화이팅! 첫 배송. 첫 번째 배송 완료했습니다. 두 번째 배송은 광안리 바닷가로 힘차게 달려가 보겠습니다. 가자! 광안리 바닷가로 힘차게! 아, 여러분, 두 번째 배송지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배송할 박스 수는 총 6박스. 6박스를 기분 좋게 운동장 생각하고 해보겠습니다. 또 6박스 배송해준다고 저 고객님께서 커피 한 잔 마시고 가래서 커피 한 잔 마십니다. 너무나 너무나 착한 고객님, 커피 잘 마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는 저 세 번째 배송지는 남포동으로 갈 생각입니다. 남포동으로 같이 한번 출발해 보시죠. 젊음의 거리 남포동으로 가자. 예. 5박스 아름답게 임무 완료했습니다. 여기가 남포동에 있는 먹자골목입니다. 고객님의 창고에 5박스를 이쁘게 쌓아놓고 이제 다음 코스 해운대로 넘어갈 생각입니다. 자, 항상 일을 일이다 생각하지 않고 운동하다 생각하고 즐겁게 해운대로 가보겠습니다. 가자, 해운대로 출발! 자, 해운대로 가볼게요. 자, 해운대로 가는데 어떻게 가냐? 백마 타고 출발. 왜 백마냐? 내 차가 흰색이라서, 하얀색이라서 백마를 타고 가는 겁니다. <laughs> 자, 안전하게 가자. 자, 우리 모두 해운대로 여행을 같이 한번 가봅시다. <laughs> 야, 여기 건물, 저 건물 보이지요? 여기. 야, <laughs> 자, 여러분들 여기가 어디겠습니까? 여기가 어디냐 하면은 여기는 해운대입니다. 제가 해운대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한 박스 배송이기 때문에 손으로 간단하게 들고 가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 정도는 뭐 한쪽 손으로 딱 이래 해가지고, 자, 한쪽 손으로 이거는 딱 이래 해가지고 막 이거는 뭐 한 박스니까 한 손으로 이게 어깨 울림해가지고 이게 고객님의 창고에 탁 갖다 놓으면 돼요. 자, 한 박스. 어디 갔지, 한 박스다. 한 박스를 여기다 올려놓겠습니다. 자, 여기 한 박스를 배송했으니까 또 고객님한테 배송 완료했다고 문자를 넣어놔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고객님이 또 물건 온 거 아니까. 자, 배송 완료했으니까 이제 거의 배송은 지금 마무리가 다 돼갑니다. 그래서 저는 사무실 가서 또 할 일이 있어서 사무실 한번 더 가서 또 배송할 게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아름답게 고객님 창고에 배송을 했으니까 저는 이제 사무실 들어가서 다른 배송이 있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고 사무실로 가자! <laughs> 아, 여러분들 방금 저는 일 마치고 왔습니다. 벌써 시간이 한 9시가 다 됐네요. 저녁 9시. 오늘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일하시느라고 너무나 너무나 고생이 많았습니다. 저는 그럼 내일 또 뵐게요. 푹 주무세요. 국밥 되세요.